따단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케이엠티 코퍼레이션이 아닌 키메라토큰, 네, 키메라 토큰입니다. 어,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제 회사 키메라토큰 코퍼레이션, 네, 즉 케이엠티 코퍼레이션 어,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 제품명은 바로 케이엠티 보드게임 Introduce! 를 돌려요. 사. 시간은 B죠? B는 여기 있습니다. 물론 여기는 포타 이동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. 사, 일, 이, 삼, 사. 빨리 끝나긴 했는데 대충 이렇게 하면 끝나기도 하고, 끝, 끝지점으로죠? 끝점으로 가서 끝이.